오늘은 그 더트 트립 스톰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, 오늘은 아빠가 현질을 해줬거든요. 그래서 SUV 타고 갈 겁니다. 들어주고 해볼까? 재밌겠다. <laughs> 얼공은 50명이, 구독자 50명이 될 때까지는 안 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게임을 시작해볼까? 일단은 밖으로 나가가지고 저기 있다. 잠깐만. 뭐지 저거? 왜 바퀴가 날고 있지 않으래? 그래서 고 꼽고 꼽고 엔진 넣고 넣고 찬. 먹을 것도 챙겨야지. 넣고. 역시 저 밴이랑 승용차 중에서는 SUV가 최고지. 내가 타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래. <laughs> 그 다음에 사과는 내가 한 입 먹고, 응? 바나나 먹자. 바나나 한 입 먹고, 마늘이랑 버거. 이거 맥랄드 버거인가? 맥랄드 버거. 내가 한 개 가져가고. 가장.
너너너너 요. 사과 왜 여기 있지? 먹어야지. 이렇게 도망을 가는겨. 먹기. 맛있다. 빵이 없어진 게 좀. 이거 그 댄인가? 그 걔한테 한번 사기를 쳐보죠. 햄버거를 가져와서 쥐놓고
It's Roman Radar.
기름 넣고 먹을 거 넣고 다 가는 중. 내 입소리 부금. 딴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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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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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따란 딴따란 딴딴 딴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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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란 딴따란 딴딴 딴딴 딴따란 딴따란 딴딴 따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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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둔 똥똥 삐끼 깡끼 꽁
깡끼 빠바라빠바빠바.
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빠바람 빠바라바람 빰빰빰 빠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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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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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아 으, 으, 으. 잘못된 것 같은데 뭐가? 씨, 진짜 그 돌멩이. 아, 여기 어디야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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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떻게 나가? 어떻게 나가? 어떻게 나가? 나가지지가 않아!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 이럴 때? 어, 됐다. 아, 어우. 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겠지만, 진짜. 어. 돌려, 돌려, 돌려. <coughs> 와, 난감한 순간이네, 이거. 어떡하냐, 이거.
안 와! 이트. 아, 진짜. 와! 2화를 확인해주세요.